팀장이 뭐 더 이상 기다려줄 수 없다 그랬잖아. 팀장이 기다려줄 수 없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열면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입니다. 오늘은 유엔이 정한 세계 시청각 장애인의 날입니다. 저는 이 뜻깊은 날을 맞아 시청각 장애인의 사회 참여와 권리 보장을 체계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시청각 장애인 권리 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으며 여러분께 그 내용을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시청각 장애인은 시각과 청각 기능이 동시에 손상된 장애인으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에서 교차적 제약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2020년 보건복지부의 시청각 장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시청각 장애인의 55%가 저시력, 난청 등 일부 기능을 보유하고 있지만 여전히 일상생활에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저시력이 아니고 완벽히 시력이 없거나 완벽히 청력이 없는 시청각 장애인분들의 어려움은 상상도 할 수 없이 어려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장애복지법에서는 시청각 장애인은 독립된 장애 유형으로 분류하지 않고 있어서 시각장애 또는 청각장애 기준에 따른 단편적인 지원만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제가 발의한 이 법안은 시청각 장애인을 독립된 장애 유형으로 정의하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시청각 장애인의 특성과 복지 욕구에 맞춘 정책과 서비스를 체계적이고 통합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법안에는 시청각 장애인의 참정권 보장, 정보 접근과 의사소통 지원, 직업훈련 및 맞춤형 교육, 문화체육 참여 확대 등 전생애 주기적 지원 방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청각 장애인은 수어, 필담, 촉수어 등 다양한 의사소통 방식을 사용하지만 체계적인 지원은 거의 없습니다. 이에 법안에는 시청각 장애인의 일상과 사회생활을 실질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시청각 장애인 전문 지원사 제도를 도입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양성하고 배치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미 미국과 독일 등 여러 나라에서는 시청각 장애인을 별도의 장애 유형으로 인정하고 전문적인 전달 체계를 구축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는 이러한 국제적 흐름에 발맞춰야 합니다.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감각 속에서 목소리조차 닿지 않는 시청각 장애인의 존재를 외면하지 말고 이제는 국회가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여 시청각 장애인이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당연한 권리를 누릴 수 있는 세상이 하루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그동안 법안 발의를 위해 함께 고민해온 시청각 장애인 당사자분들이 직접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제 옆에서 촉수어를 통해 기자회견 내용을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시청각장애인협회 회장이자 손잡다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이신 조원석 회장님의 생생한 목소리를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시청각장애인협회 회장 겸 손잡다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조원석입니다. 먼저 시청각장애인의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하기까지 오랜 시간 애써주신 김예지 의원님과 의원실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자리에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국내에서 법적 장애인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시청각장애인은 주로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 혹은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체계 안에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개인적 노력과 행운이 주변 상황과 맞닿았을 때의 일입니다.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거나 타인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조차 배울 기회가 없는 시청각장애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집안에 그리고 우리 사회 밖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빛과 소리가 차단된 적막과 어둠의 세계에서 산다는 건 그야말로 실체 없는 감옥에 갇힌 것과 같습니다. 오늘 저희는 세계 시청각장애인의 날을 맞아 또한 김예지의원님께서 발의하신 법안이 입법이라는 결실을 맺길 바라는 마음으로 국회에 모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일부는 이동과 의사소통을 지원해줄 사람을 찾지 못해서 이 자리에 오지 못하였거나 와서도 상황을 알지 못한 채 상황을 알려줄 동료의 손길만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야 국회의원님들께, 정부의 관련 부처에 계신 관계자분들께, 그리고 우리와 이웃되는 사회의 모든 시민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 김예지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시청각장애인 권리보장법안은 시청각장애인의 삶과 현실을 이야기하는 당사자들의 목소리이자 저희들의 염원입니다. 부디 어둠과 적막의 감옥에서 세상의 빛과 소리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한국 시청각장애인들을 기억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